자, 안녕하세요, 피큐큐입니다. 오늘은 정말 역대급으로 신박한 카트바디를 가져왔는데요. 카러플 최초의 하이브리드형 카트바디이며 실버기어 최초의 아이템 카트바디입니다. 이 카트바디가 케이엠피셜로 최근 무과금 일 대장이라고 업로드했던 솔리드 프로보다 스피드전에서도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고, 그리고 아이템전에서도 구름을 투명 효과로 바꿔서 정말 좋은 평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. 거기다 추가로 부스터 사용 시 팀보로 바뀌면서 은신을 한다고 하는데, 자, 그러면 오늘은 새롭게 스피드전과 아이템전 동시에 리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참! 그리고 아직도 구독을 안 누르셨다면 진짜 십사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십오만을 넘어서 이십만 구독자가 목표인데 저렇게 구독 진짜 한 번씩. 자, 일단은 스위피 차량 색깔도 좀 보여드릴게요. 빨강, 보라, 파랑. 그리고 여기 보게 되면은 하얀색이랑 저거 금색이 있는데 이거 페인트가 세 개 남았으니까 야무지게 치! 아! 자, 그러면은 스피드전 고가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. 이게 진짜 솔리드 프로보다 좋은지 한번 체감을 느껴보도록 할게요. 음... 한번. 어, <laughs> 진짜 이거 청소기 아니냐? 아니, 겁나 뚱뚱해 이거 차가. 아, 앞에 닿을 것 같아. 고가 청소 중입니다 지금. 빌리지 고가 청소 중이에요. 아니, 뒤에 무슨 닥터레인지 이거 그거 같은데? 오케이, 순부 팡팡. 근데 확실히 일 대장 카트였던 흑기사랑 비교하면은 너무 현저히 차이 난다. 오케이. 일단 접지력이나 뭐 이런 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일단은 카트바디의 느낌은 앞, 앞주둥이가 존나 길다. 길어도 너무 길다. 아우, 이건 카트가 아니야! 오! 자, 그러면은 스피드전은 이거 타고는 못 달릴 것 같아요. 제 취향은 아니기 때문에 한번 아이템전 한번 <laughs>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또 아이템전 최근에 몇 판 해봤는데 아이템전이 또 스피드전과 다르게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. 한번 까보죠. 마트, 거기다가 왼쪽에는 지금 이게 거의 일 대장 카트라고 알고 있거든요. 저스티스 저거.
자, 그리고 이거 화면 터치 개 열심히 해줘야 돼요. 알죠? 아이템 유저분들은 이거 공감하실 텐데 진짜 응? 막아요. 이거 터치하기 개 귀찮아. 자, 레알 개, 개 귀찮아. 아니 무슨 실... 아, 까비! 조금 느렸다. 반응속도 까비요. 승부. 오, 뭐야! 닥터 스트레인지다! 미쳤다. 이게 투명인가 본데. 바나나 바나나 밟으면 바보. 잠깐만, 한번 은신을 사용해볼까요? 아, 은신은 마지막 부분에서 사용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갑자기 훅 들어가게. 우와! 닥터 스트레인지 그거다. 우와! 미쳤는데? 은신된 거잖아 방금. 이게 갑자기 살아나요, 핵처럼. 아니 갑자기 태어나요. 오케이, 먹여주고. 안돼! 바로 뒤로 가시고. 바로 일 등이죠? 아이템전 재능도 있죠? 대단하죠? 자, 앞으로 계속 가주도록 합시다. 좋아. 충분히 일 등 하겠는데? 아, 이거 뭐야! 은신 안에도 맞네! 그냥 은신이 끝인가 보네. 그냥 갑툭튀하는 용도인가봐요. 갑툭튀하는 용도. 막아주고요. 그 다음에 은신. 그 다음에 뿅. <laughs> 아니 저 이 등 시점으로 한번 보고 싶다. 갑자기 은신 싹 풀리면서 들어가게, 들어갔겠지? 아니 오른쪽에 있는 거 나보다 차가 더 커 보이는데? 같은 차 맞아요 저거? 나보다 청소기가 커 보여. 아니 바로 그거를? 아니 두 개를 먹는다고? 아 맞다, 풍선 안 끼고 왔다 나. 풍선 안 껴도 일 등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. 아 야무져. 아 이 시계탑 얼마만이냐 진짜.
미끄러져라? <laughs> 스위피 바로 막아주고요. 아이템전도 실력이란 말이야. 오케이, 닥터 스트레인지 얻어줬고요. 왕. 아, 봇이 있어도 상관이 없어요. 막아주고요. 아니 근데 이거 그 땅에 붙어가는데요? 차가? 방금 보셨죠? 이게 접지력이 개사기차네. 이거 이대로만 들어가면은 뭐 무난하게 일 등 각인데요, 여러분들? 오, 천사 뭐야? 다 막아주죠? 오, 뭐야! 꿀벌 뭐야! 아니 다 막아, 다 막아. 아니 쉴드 왜 이렇게 잘 나와 이거? 아니 다 막아, 다 막아 그냥. 아, 오케이. 이거 하나 정도는 맞아줄게. 응, 들어갈게. <laughs> 아니 뭐야, 나 아이템 전에 재능을 찾아버렸나? 자, 와, 이맵 그 신나는 아이스 하프파이프인가 그거 아니에요? 아니 이거 레알 국룰인데, 아이템 차, 아니 아이템 모드에서는 이게 레알 국룰 모드거든요? 아, 국룰 맵이거든요? 와, 얼폭이다! 이거는 그게 안 돼요. 빠져나갈 수가 없어. 뭐야, 쟤 날라다니는데? 막아줘! 아, 까비. 자, 일단 애들. 오, 세 명 붕시했는데? 나이스. 자, 얘네 은신하는 거를 보고 싶은데 은신이 안 뜨나봐요. 막아줘! 폐사! 까비. 아니 차가 빠르고 좋네. 뒤에서 좀 구경 좀 해볼게요. 어, 뭐야 이 자식. 일미 던져주고. 오, 막았네. 막아줘 폐사! 고맙다. 막아줘 폐사! 까비. 아? 아니 세 명 다 떨어졌어. 바보들이야 우리? 아니 저, 저 녀석들 너무 앞으로 가 있는데. 오케이, 터뜨려주고요. 오, 뭐야, 갑자기 내 앞에서 나타난 것 같은데? 아닌가? 어, 사라졌다.
응? 오케이. 한번 막아주고 물파리 일미도 갈겨주고요. 어? 갑자기 한 명씩 사라지네? 어, 뭐야, 한 명 바로 앞에 태어났어. 아니, 태어난 게 아니라 만들어졌어. 만들어졌다고? 어, 접지력 개질이고요. 좋아 좋아. 아, 이번 판은 진 것 같은데. 아, 루에타이언가연. 오케이. 자, 이렇게 오늘 스위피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, 이렇게 상대팀에서 그 스위피 보니까 없어졌다가 막 갑자기 나타나고 막 이래버리네요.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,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큐바.